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대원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 자, 수요일날 장중 삼천육백이십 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확실하게 급등을 가져갔지만 이러한 상승분 결국 전부 가져가지는 못했어요. 윗꼬리 좀 남겨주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천팔백칠십 원, 팔 점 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으로 종가 마감되었는데요. 자, 지금 명확하게 이 사천구십오 원부터 이천삼백십 원까지의 지속적인 조정을 끝내고 확실하게 추세를 돌려놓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원전선이죠. 자, 오늘 같은 양 확실한 거래량 터져주면서 대원전선 다시금 주가를 들어올릴 준비를 끝냈다라고 보는 게 맞겠는데, 자, 오늘의 이 움직임 속에서도 이 윗꼬리가 계속해서 강하게 달리는 모습에 저희 주주분들 걱정되시는 부분 역시 아직 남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대원전선 추가적으로 주가 과연 전고점까지 상승해 나갈 수 있을지 대원전선의 앞으로의 행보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확실한 목표가 그리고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대응 방법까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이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 이 전반적인 수급 자체는 이 조기 대선 테마에 강하게 몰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의 이 대원전선의 상승 역시 그러한 수습을 받고 있었죠. 자, 지금 현재 이재명 대선 후보의 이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 공약에 이 대원전선 확실하게 주가의 수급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동반적인 상승을 이뤄냈고 이 국제 구리값이 계속해서 급등해 나가고 있음에 이러한 수혜에 대한 기대값 역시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대원전선은 명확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근거 자체에는 기본적으로 대원전선이라는 이 기업이 가진 가치, 뭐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의 지속적인 상승 움직임도 있었고요. 그리고 앞서 대원전선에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려 주었던 강력한 상승을 이끌어냈었던 바로 이 구리 가격의 상승에 그 비중을 크게 두었습니다. 자, 그렇게 대원전선 확실한 이 조정 움직임 속에서도 절대 저희 주주분들께 포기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대응만 헤쳐나가시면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설명을 드렸었고, 그런 움직임 지금의 이 반등 추세로 확실하게 좀 보답을 받고 있다 생각합니다. 자, 그럼에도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윗꼬리 강하게 남겨주고 결국에는 상승분 시장에 반납하는 움직임을 가져간 대원전선, 아직도 갈 길이 굉장히 멀기에 지금 시점에서 이러한 이야기는 조금 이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실 분 분명 계십니다. 자, 하지만 명확하게 대원전선은 이러한 수급 지속적으로 이끌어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려 줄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명확한 이 대응만 헤쳐나가시면은 수익 무조건 보실 수 있다 장담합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어떠한 대응을 펼쳐나가야 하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대원전선 확실하게 주가를 들어올린다 하더라도 앞선 구간에 지속적인 이 매물대 소화해야 되는 강한 저항을 받아줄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 대원전선이 지속적인 우상향을 그려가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는 없겠죠. 자, 명확하게 주가 이 조정과 상승이 반복해서 터져나오며 변동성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러한 이 행보 이 조정 움직임은 결국에는 대원전선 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이 세력이라는 고래들의 자금 방향성에 따라서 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히려 저희 주주분들께서 해나가셔야 할 대응은 훨씬 간편해졌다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만 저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면은 수익 쉽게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 고래들의 자금 어떻게 캐치할 수가 있냐? 자, 개인들 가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죠. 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이 자금의 규모 속에 결국에는 흔적을 남겨놓을 수밖에 없고, 이러한 흔적 속에서 확실한 고래들의 이 exit 매도 타점과 저점 바닥 구간에서의 매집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타점이 포착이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리에서 비중 덜어내셔야 돼요. 매도하셔야 돼요. 말씀드리고 확실하게 저점 바닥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비중 잡아가시는 추가 매수 진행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데 이 대원전선 오늘 움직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장중에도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게 장중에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한 가지 혜택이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을 문자 메시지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건데, 돈 안 들어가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줘도 이러한 타점 받아볼 수 있다. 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실 이유가 없겠죠. 자, 이러한 타점들 문자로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대원전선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은 이번 대선 기간에도 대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강한 수급 받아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종목이기에 저희 주주분들 이 명확한 타점으로 이러한 대원전선의 상승분 전부 수익으로 챙겨나가시는 투자 꼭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한 투자를 위해서 꼭 개인적인 역량으로 헤쳐나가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 문자 발송해 주셔서 도움 잊지 말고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남겨드릴 예정이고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